야옹이는 가끔 충격적인 먹부림을 보여주곤 하는데요. 이미 한 그릇 뚝딱 해치웠으면서 또 안 나오냐면서 사정없이 팔을 뻗어 나올 리 없는 허공을 휘젓기도 하고 전혀 나오지 않는데도 기계를 다 부숴버릴 정도로 깨물기도 하고요. 사료만으로는 모자랐는지 집사 생쌀까지 훔쳐먹으며 육식하는 걸로는 부족했는지 샐러드까지 훔쳐먹으려고 발악을 하고 있고요. 자기 먹는 거 살짝 건드렸더니 뺏어가는 줄 알고 헐레벌떡 자기 품으로 사료 다 숨기기도 하며 동네 슈퍼를 점령한 삼 인조 아깽이 강도단은 빵봉지까지 털어먹어버리고요. 심지어 야밤에 간식 단속이라도 나온 건지
잠시 검문 있겠습니다.
오토바이 세워서 뭐라도 먹을 거 있는지 다 뒤져보기도 하고 이미 많이 큰 것 같은 아기 고양이는 엄마 젖을 더 먹고 싶어서 하루 종일 이러고 졸졸 따라다니고 있고요. 집에 물 마실 때 많은데 굳이 붕어의 생명수를 첩첩 핥아먹기도 하고 닭고기 요리하는 날엔 역시나 빠지지 않고 빈틈을 노려 솜방망이로 찍어 먹고요. 얼마나 열정이 대단한지 작디 작은 몸으로 다 먹을 때까지 매달려 있기도 하고 어른들 식사하는데 떡하니 명당 차지하고 있다가 꿀잠에 들기도 하죠. 죽통 한 대 맞은 아깽이는 한 대 맞았다고 기세에 눌리지 않고 자기도 먹겠다며 와락 덮쳐 치명적인 혈투를 벌이기도 하며 동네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얻어 먹었길래 다이어트 목걸이까지 차게 된 뚱냥이. 녀석들 진짜 언제 봐도 탐욕 하나는 끝내주는군요.
오케이, thank you.